그렇겠죠. 어. 그렇겠죠. 아이고. 일단은 괜찮, 괜찮아요. 아, 넓어서 여기는. 까뜨.
이것이 두리주아의 리리스 스타트. 매섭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애니님.
이맵 의외로 큐 별로네.
이게 별로예요. 어, 좋지 않아. 스킬이 너무 구려서. 아, 조졌다. 까뜨.
반각 어디로 사라진 거지?
그러니까 희한하게 사라졌어요. 캔슬을 내가 너무
반각 캔슬인가?
그런 것 같아요.
큐맘 팔당님이 큐 안 쓰시는 거 보니 닭 나오네요.
또 한 명의, 어, 또 한 명의 가, 가부기를 죽였다. 또 한 명의 가부기를 내가 죽였다.
팔당님.
네, 세민님.
유비절단기라니.
네, 세민님. 아, 안녕하세요.
옆집 암댕맘 단차로 돼지목 또 먹음요.
알아요, 알아요. 아씨, 들었어요.
링코인 빨리 사야 될 듯.
아이씨. 나는 왜 없어? 나는 왜 없는 거야? 나는 왜 안 나와, 대체? 나는 대체 왜 안 나오는 거야, 돼지모.
키키키윽. 하라.
안녕하세요, 요새님. 라운디님이네요.
이분 시청자 올 때마다 말하면 말할 때마다 빡치겠구만 조금. 님 그거 봉. 이미 말함.
아씨,
예. 단차 비팅목.
조졌다.
이미 안 빼요.
이미 알아요.
아니요, 안 말했어요. 다시 말해주세요.
이미 알아요.
느려!
느려. 뭘 느려, 다 맞아놓고.
방해하지 마라.
키키키윽. 키키키윽.
난 진심으로 축하해줬음 착하지.
검은 검
느린 건 나였고.
아, 마지막은 안 맞아도 됐던 건데. 이거 카마의 할아버지 너무 무섭거든요, 너무. 다 맞아.
이맵 카마엘 개후졌던데요. 육회자 충격에 접속안 하는 건가.
방해하지 마라. 허점.
아, 까비.
할 일이
왜 충, 왜 충격에 접속 안 했어요? 왜? 뭐가 충격이에요?
팔당자 리리스 빼고 린 쓰셈. 린 괜찮나.
왜요?
Arena 돌리고 있으신 건가 충격에 안 오시는 건가.
까뜨.
이번 앱 넓어서 리리스 별로임.
카마 할아버지.
이분 좀 전에 리리스로 스틴했는데 수.
아, 이게 맞네.
그것도 광대글.
어이가 없네. 아씨! 조졌다. 아이. 아이씨, 조졌네, 씨. 잘하네, 역시. 잘하네요. 아, 새끼, 내가, 진짜, 라운디님 잘하네, 씨. 하필 왜 라운디님 만나니.
첫날 일 위는 못 참지.
음, 무슨 충격이에요? 유캐님 무슨, 뭐, 유캐님 뭔, 뭔 일 있어요? 오케이. 이거 스트각이죠?
고상자 순수함 덱 쓰던데. 님과 같은 심정 아닐까요? 미궁으로 박살내줌.
아, 그, 까뜨. 음.
옥시아는 괜있거든요.
아씨, 조졌다.
로. 아깝다.
아깝죠?
디귿디귿. 이게 닿네.
이게 포기하지 않는 자의 습, 어, 이게 포기하지 않는 자의 시, 능력입니다.
다 아니네. 저 사람이 아깝다.
이것이 포기하지 않는 자의 능력. 오, 세네, 이 사람.
근데 녹시아한테 보면 못 끼게 패치해줘야 할 듯. 못 잡겠어. 쓰내면서 세대.
세트 못 냈잖아요. 어, 세네요. 음, 음,
세네요. 하지만 나한텐 한 캐릭에 다 털리네요. 리은 키키.
음. 세, 세, 세지만 그것뿐.
할하.
네, 안녕하세요, 주디님. 음, 아, 나도 카마일 쓰고 싶다, 씨. 카마일이 근데 이번 맵에서 별, 별로긴 한 것 같은데 잘 쓰면 또 모르지. 까마 할아버지.
유쾌자가 오셔야 이 슬픔을 같이 나눌 텐데.
아, 씨, 놓쳤다. 씨, 망했다. 놓쳤다. 까뜨. 야, 근데 불리해, 이거. 이래도 불리해.
십일 챔 맞고 패턴 피하는 거 어려운데 이거 연습밖에 답이 없나요?
십일 챕이요?
저 할바이 궁쿨 왜 이렇게 짧음?
모르, 글쎄요.
잘못 만들었네.
맞대. 십일 챕 마크 패턴이요?
스가 삼 단변신하는 거.
그거 airplane mode로 하면은 깰 수 있을걸요, 그거? 쉽게 깰 수 있을걸요.
분리, 해는 양아치가 되겠다는.
아직도, 아직도 깨나? 아직도 그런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까비. 샤르머님 안녕하세요.
이래도 린인가요? 에어플레이.
아, 이게 맞네.
까비, 는 내 스트망친 너 요리해주겠다.
방해하지 마라.
린으로 다 썰었거든요. 쓱싹.
검은 흉, 검치로 가림수. 그것이 진실이다.
오케이.
방해하지 마라.
무빙 디그디그.
<laughs> 음, 쉬워, 쉬워.
최소 이 킬하는 리리스라니.
음. 미공이 나올 일이 없네요, 별로. 네.
팔하팔하.
안녕하세요. 고양이님 안녕하세요.
솔라비슝 이거 뜹니다.
솔라비중은 예전부터 있었던 거 아니에요? 까마엘 할아버지. 아, 이거 불, 불리한데 이거.
오늘 유진 썼는데 루피나를 못 잡네요. 오늘 유진 썼는데 키키키.
아씨! 조졌다.
에리나한테 뒤지네요. 이맵 유진 맞나요?
아, 이게 또 안 맞네. 아, 어이가 없네.
에리나 나오기 전까진 유진 좋았음.
아, 조졌다. 아, 조져버렸네. 조져버렸구만.
아, 아깝네. 이렇게 장애물 많으면 다 구데기임.
괜찮아 이거. 음...
이맵은 루시 좋나? 목시아 나리만 좋음.
이거 내가 유리해. 저 사람 몽고이 오프예요.
이거 뭐 버프 차이로 에리나전 이기면 무난하게 이기겠네. 킹리즈와 원래 에리나 썼던가.
방해하지 마라.
기회주의자거든요. 가테책 오서터리퍼 갈당이당님 안녕하세요. 자판기입니다.
검은 흉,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것이 진실이다.
사기만 쓴다. 키키키. 혹시 그거 아시나요?
뭐야.
깔깔. 리는 날아오른다.
음, 나는 강하다.
알아서 가버렸는데요.
검은 흉, 검치로 가림. 그것이 진실이다.
피 이렇게 안 다는 거 싫어해?
느려! 검은 흉, 방해하지 마라.
왜 이렇게 안 죽는데수.
야, 딸피로, <laughs> 딸피로 이렇게 안 죽는 거 싫어?
지금 진공증 쓸만한 게 린 밖에 없는 거 같음.
음,
리.
Question mark.
딸피로 미공 박살내는 거 싫어.
Question mark.
린 날아오르려면 벽에 부딪혀도 스킬 캔슬 안되면 큰 상향이 아닐지.
그럴 것 같아요.
축포.
벽광은 좀 패치해줘야 됨.
음. 사 승 일 패.
Arena 그만두고 싶은데 또 많이 이겨버렸다.
<laughs> 야, 유캔, 유캔님, 유캔님 그거 알아요?
마리나가 그러고 보니 벽풍에도 안 끊어지게 된 건가요?
유캔님 그거 알아요?
디귿디귿.
유캔님 그거 알아요?
육회자 그거 아니요.
어, 그거 알아요?
디귿. 저 사람 비틱인가요?
어, 어, 머지목, 해실자 머지목 또 먹었대요.
진짜 폰유저는 너무 힘듦. 헉. 저 사람 비틱이에요.
해실자 머지목 단차로 머지목 먹었대요. 개 같은 거예요. 어, 아동님.
와. 그만. 해실림 단차 머지목. 그만. 오자마자. 폰으로 Arena 하시는 분들 그저 존경.
오케이.
뺨 따고 맞은 기분이네요. 먹었는데 별로 기쁘지 않다고 함.
맞아, 좀.
덕분에 저는 성불했습니다.
까뜨.
비닉빈 두익. 컴터가 더 어색함 Arena는 화면 커서 못하겠음. 디귿디귿. 키도 이상하고 자태가 더하지 말래요. 폰으로 해야 실력이거든요.
까뜨.
딱지나리였으면 나리가 이겼는데. 이응억 리응. 안녕하세요 디언.
안녕하세요.
리응. 저는 앞에 플러스 액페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할배 오만잼 폭사 후에 단차머지목 보고 성불하기로 했습니다.
오케이, 피했어. 완벽하게 피했다.
무릎 꿇어라.
까뜨?
패드는 근데 연결 자꾸 끊겨.
루시아를 반겨줘.
스트를 레버리지로.
팝보스티그. 그의 무빙. 반응 속도도 느리고.
음,
내가 먹을 거 남이 다 먹으니까. 무빙맨.
음, 유진님 안녕하세요.
나한테 돌아올 게 없는 거예요. 으아악.
오 승 일 패. 야, 진짜 머지목 나는 왜 안 줘?
뿌옹이 떠나야지.
나는 왜 안 주냐고! 나는 대체 왜 안 주는 거야 대체?
리응.
내가 얼마나 더 열심히 해야지 머지목 줄 거야.
떠나자. 팔팔하.
오케이. 피-, 안녕하세요.
그저 화도 안 날 뿐. 아. 그런가 아액박패는 대신 건전지 떨어지면 식은땀 나긴 해요. 히히으.
손바닥 안에 무릎 꿇어라.
아! 이게 놓쳤네. 아, 조졌다.
히읗.
실수.
까뜨.
전 폰으로만 하다보니
빡중. 왜, 왜 포기하죠?
이걸 와주네 푸하하.
왜 포기하죠?
한 달 전쯤에 패드로 해보니까 너무 어색해서 못하겠음.
나, 나랑 포기 안 했어. 나랑 포기 안 했어.
푸하하.
나는 나랑 포기 안 했다.
원래 패드 자주 쓰는데.
나랑 포기 안 했어.
키키키으 또 나왔다. 그의 나라면 포기 안 했다.
어, 이거 이길만한데, 맞아.
이거 이길만한데.
음,
키키키으. 그의 꾸지람이 시작된다.
이길만한데, 맞아. 충분히 이길 수 있는데 왜 포기했죠?
히히히으.
음. 큐, 이게 사람이 의지가 뭐지? 근성이, 끈기가. 아무튼, 이거 안, 어, 쩌쩌쩌.
달. 히히히으. 피까지 조졌잖아요 뒤픽은. 이분 자기 질 때 연결 끊기면 감사합니다 하거든요.
네, 그렇죠.
달 당인함. 디귿디귿. 꾸지람 멈춰. 키키키분 꽃머인가요? 미공인데 에린하고 녹시아인데 미공이고.
오케이.
청학동 통장님인가요? 혜진아 만나라. 전비협 혜진아 만나라.
아, 이거
욕심을 반겨주.
안 돼요.
뭔데 키키윽.
Question mark.
음 근데 늦게 시작할 때는 상대 빨리 나가주면 그때 한정으로는 서로 좋은 게 아닐까요?
그렇죠. 그건 맞, 맞긴 한데.
상대 뭐해. 디귿. 쫄버리고 어디가.
뭐야, 왜 안, 아, 뭐야. 뭐야, 저거 안 죽은 거야?
근데 Arena 정일령 판밖에 없는 거.
음.
나리 유령썰. 따치 유령 디귿디귿.
아, 박강 먹혔다, 그래도. 야, 이거 절대 못 이겨, 너는.
게임이 끝나버린대수. 샤르무님 언제 방송하심? 따치 없었으면 이미 겜 접었지.
방해하지 마라. 치료적 우리 시스템.
야, 큐는 진짜 너무, 메리나한테 진짜 못, 아무, 아무것도 못하는, 진짜. 이것이 바로 우쿠에, 우쿠에다가,
잔인하다. 따치가 잘할게.
우쿠에다가, 어, 이름 뭐야, 그거.
어, 아홉 시 넘어서.
메펜브까지 낀 메리나다.
콩스의 제일 잘한 사람은?
칠 승 일 패.
따치 도트 찍은 사람인들.
맞아. 따쭈 진짜 잘 찍었어.
미음.
맞아.
Underscore S Q.
음, 뭉개추.
따치 도트 찍은 게 시캐리어.
야, 이거 힘, 야, 이 사람 복수해야 된다.
뭉개치. 누구한테 졌어요 파라제.
라운디님이.
뭉게뭉게.
무릎 꿇어라.
마리오 같음. 호떡이 하나, 두 개.
무릎 꿇어라.
밟으면 잼주나.
음, 조졌는데? 아,
골드싹 게임.
Underscore S Q.
진짜 역속인데 안다는 것 봐.
무릎 꿇어라.
아, 까비. 까비, 까비. 이건 힘들다. 힘들어, 힘들어.
근데 싫어하는 줄 알면서 골드 주는 그녀는 대체.
그러니까 말.
방해하지 마라. 방해하지 마라. 검은 흉기, 검 방해하지 마라.
야, 간신히 이겼네.
이거 루시라.
힘들, 힘들 거야, 뭐.
힘들 수 있음. 건배를 위해 건배.
검은 흉기, 검 그것이 진실이다.
투패하고 싶어지는 소리.
검은 흉기, 검
건배를 위해 건배.
그것이 진실이다.
공주님으로 루시 잡는 거 혈압이.
느려!
맞아. 어떻게 잡아, 이거.
팔 안 베어가 당이면 몰라도. 혈압이다. 아이.
왜 이렇게 빨라, 씨.
비슈랑 Arena 처음 써봤는데. 에리나가 진짜 개사기네.
아, 씨, 조졌다.
아, 저때 한정으로 위치아트 마력. 키키키읒.
아, 씨발, 진짜, 씨.
바람 출동. 어이쿠. 키키키읒.
아, 계약 오른다, 진짜, 유씨.
와 진짜 아깝다. 팔레오 등팡들.
아,
아야 발진짜 팔레오? 이걸.
칠 승 이 패. 아, 씨발, 진짜 저 사람.
아 근데 이 맛에 팔당 방송 보거든요.
아, 루시 죽이고 싶다, 진짜.
게임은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기기까지 했네요.
음, 개빡치네.
맞는데요? 픽이 안 좋았다.
어, 또 이 대, 뭐, 뭐야, 이런, 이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오늘 픽 Arena 비슈바크 리리스. 셋 다 무기 영 초 일 초 일 초. 생각보다 파라제 미공 단단했음. 가, 가브는 뭐노.
오케이. 가부는 왜 나온 거죠, 대체?
가브 사기. 와리리스로 단내 큐루우. 개사기하며. 이맵 비슈 쓸만해요.
비슈요? 힘들지 않을까?
아리를 팔.
음.
저것도 따찌였으면 이겼다 나리가.
어차피 이긴 거라서 빨리 끝내줍시다.
근데 말이나 이제 벽풍에도 캔슬 안 되나요? 가브 철레궁 들면 굉장했어요. 가만히 맞고만 있죠.
가부출래. 음.
비슈 쓸 바에 이 성캐릭 쓰는 게 더 활약할걸요.
아, 씨. 음. 비슈는 너무 장애물이 많아, 이번 맵에서. 좀 까다로울 거야.
야스.
음. 야, 근데 이제 리리, 이제, 이제 Arena 있으니까 큐가 별로 안, 무- 리리스로도 큐가 할만해.
야스.
잘 피하면은. 이 맵은 특히 여- 넓어가지고 큐같이 그 팔, 타스와 타스가 타스 타스와 타스가 기, 사이가 긴 사이가 긴 텀이 긴 긴 경우에는 리리스가 거의 압도하죠.
도승세이버 입장해주세요. 생각보다 안 아픔 키키으. 팔 승이다.
거의. 압도할 수 있죠. 그렇게 막 연발이 안 되는 일 모드 쓰면 되지만 물론 일 모드 잘 안 쓰잖아. 일 모드는 지금 다 막히고 벽, 벽, 벽 때문에.
팔 승이다.
음,
키키키윽 말을 왜 이렇게 더듬으셔요 키키키윽.
그러니까요. 열이 받 아까 그것 때문에 충격이 컸나 봐요.
팔당님 팔 승이.